천백사 번. 자, A, B 이렇게 됐을 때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자, 에이비의 길이가 이고 비씨의 길이가 사고 씨의 길이가 X 이렇게 됐을 때 얘가 크기가 최대일 때 x의 값을 구하래. 그러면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으니까 코사인 C를 이용을 해서 구한다면, 자, 여기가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고 여기가 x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이고 두 배의 사 곱하기 x 이렇게 돼서 자, 팔 엑스분의 자, x제곱 플러스 십육 빼기 사 하니까 팔 엑스분의 x제곱 플러스 십이가 되겠지. 자, 얘를 정리를 하면 자, 팔분의 x 플러스 자, 이분의 이엑스분의 삼 이렇게 되겠지. 자, 코사인 C는 코사인 그래프를 보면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여기가 백팔십 도고 여기가 이제 영 도에서부터 백팔십 도까지 보면 코사인 그래프는 뭐가 되냐면 감소함수야. 감소함수니까 코사인 C가 최소값을 가질 때, 얘가 최소값을 가질 때 각의 크기는 어떻게 되는가? 최대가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산술기하를 이용을 해서 얘가 최소값을 가질 때 루트 자, 팔 엑스 곱하기 자, 이 엑스 삼 이렇게 하면 약분하면 자, 얘가 계산하면 이 곱하기 십육분의 루트 삼이니까 얘가 사분의 루트 삼이 돼서 뭐야? 이분의 루트 삼일 때, 자, 이분의 루트 삼일 때, 자, 뭐야? 최소값을 가지니까 그때가 각이 최대란 얘기겠지. 자, 그러면 산술기하를 이용하니까 얘하고 뭐야? 얘하고 같을 때 최소값을 가지니까 팔 엑스 자, 이분의 x 삼이 같을 때지. 그러면 사, 아니, 이 엑스 제곱이 이 엑스 제곱이 뭐가 되냐면 이십사가 돼서 x제곱이 십이가 되니까 x는 뭐가 되겠어? 이 루트 삼이 되겠네. 그래서 정답 몇 번? 정답 삼 번이 되는 거야.